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저는 내일 고향 300km, 300km를 타러 갑니다. 바로 300km. 제가 지금까지 자전거를 타면서 가장 많이 탔던 게 227km인데 드디어 처음으로 300km를 도전합니다. 네, 저의 올해 목표가 그랜드 랜도너, 슈퍼 랜도너를 넘어서 그랜드 랜도너가 되는 거기 때문에 300km 정도는 아주 가뿐하게 타는 능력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내일 라이딩을, 장거리 라이딩을 가야 되는데, 장거리 라이딩을 가려면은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예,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간단하지 않게, 예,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제 방입니다. 지금 이렇게 자전거가 여기 막 프로펠, 오베아, 그리고 포커스 이렇게 이제 세 대가 쭉 있고요. 네, 여기 뭐 스마트 로라도 있고, 여기 펌프, 예, 뭐 펌프가 세 개나 있죠. 네, 뭐 요 정도는 다들, 예, 뭐 자덕이라면은 이 정도 펌프는 기본적으로 다 갖춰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뭐 전기 MTB 이런 것들이 있고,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방 청소를 안 하는 놈이기 때문에 방이 아주 매우 더럽습니다. 그리고 따란, 또 여기를 열어보면은 여기 또 완전, 예, 여긴 진짜 미친 창고입니다. 여기는 여기 아비아브 휠, <laughs> 로발 휠, 그리고 저 펄크럼 휠, 여기 뭐 다양한 뭐 캠핑 장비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우리 아들 자전거, 그리고 자전거 캐리어, 보드, 그리고 요거는 캠핑 트레일러, 그리고 이거는 그 우리 아들 태우고 다니는 그 뭐야 이거 그 유아용 트레일러, 그리고 이거 차 위에 올리는 이게 툴레 그 이거 도시락통, 예, 이런 것까지, 예, 다 있습니다. 요 도시락통은 잠깐 내려놨어요. 다시 달아야 되고. 어쨌든 이렇게 집이 아주 개판입니다. 네, 어쨌든 자전거 세팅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은 아무래도 장거리이기 때문에 제일 가벼운 요 가벼운 포커스를 뭐 항상 타고 다닙니다. 속도계가 있고, 여기 이제 전조등, 그리고 여기는 좀 이렇게 중국산 이 짭입니다. 짝퉁 그 푸드 파우치인데 여기다가 이제 저는 고프로 같은 거를 여기다가 이제 넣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좀 작은 것도 쓰지만, 작은 것도 있지만 이번에는 좀 큰, 좀 보시다시피 좀 큽니다. 왜냐면 장거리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 뭐 보조 배터리나 뭐 보충식이라든지 뭐 양갱 같은 것들을 여기 이제 넣어 다니는 거죠. 그리고 좀 물통, 그리고 공구통이 있는데 공구통도 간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네, 공구통에 멋이 많이 들어있죠. 여기 뭐 펌프, 그리고 이런 그 아미노바이탈이 아니라 얘는 아르기믹스, 그리고 튜브, 그리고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자물쇠도 하나 들고 다니고요. 이거는 뭐냐면 장거리를 타면 어쩔 수 없이 진통제 같은 게 좀 필요합니다. 제가 무릎이 아프기 때문에. 그래서 진통제, 그리고 뭐 이것저것 뭐 공구나 이것저것 다 돼 있어서 얘가 뚜껑이 잘 안 닫혀요. 심지어 이거를 뚜껑을 닫으려면 얘가 어우씨, 예, 뚜껑이 잘 안 닫힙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이 문제 때문에 전에 한번 그 쓰던 공구통은 이 지퍼가 터진 적도 있습니다. 아직은 얘는 잘 버텨주고 있기는 하네요. 네, 제가 가진 휠이 여러 가지 있지만 역시나 이 그 마빅 프로카본 SL을 장착을 해서 tubeless, 안정적인 tubeless, 가장 펑크가 잘 나지 않는 tubeless. 하지만 보시다시피 여기에 실란트도 챙겨놨고요. 그리고 튜브까지 챙겨놨습니다. 300km를 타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길지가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챙기는 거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CO2도 챙겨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펌프가 있기는 하지만 그 부분은 지금 고민 중이기는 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충전을 해야 되는 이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뭐 이런 전조등도 있고 또 전조등이 또 하나 더 있죠. 그리고 지금 후미등 하나, 이건 충전이 끝났고요. 그리고 요 그 클릭 라이오, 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충전 중이고요. 그리고 요 블랙박스, 예, 블랙박스도 충전 중입니다. 그리고 고프로 배터리도 지금 두 개를 충전이 거의 끝났네요, 이제. 그리고 얘는 뭐니? 얘는 이번에 새로 뭐 나중에 이제 리뷰를 올릴 제품인데, 이 뭐야 이거 스테이지스에서 나온 새로운 속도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써봐야 되는데 내일은 뭐 아직 이걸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장거리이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쓰던 와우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역시 아주 중요한 보조 배터리, 예, 보조 배터리도 이제 배터리 충전이 끝났네요. 네, 보조 배터리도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저는요, 뭐가 무엇이 굉장히 많아요. 예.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방이 있죠. 여기에 이제 요거는 이제 라이딩을 할 때, 장거리를 갈 때 제가 이제 세팅을 해놓는 가방인데, 이제 라이딩을 출발하기 전에 이제 응가가 마려우면은 이제 응아를 싸야 되기 때문에 이 휴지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고글백, 그리고 장갑, 그리고 이거 쪽모자, 그리고 이거는 반사조끼, 그리고 고글, 그리고 장갑. 이거는 내일은 안 쓰겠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넣어 놓습니다, 이거는요. 그리고 여기에 헬멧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 랜도러스이기 때문에 브레베 시트 종이도 출력을 해서 여기 넣어놨습니다. 아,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은 여기 요 뽀송뽀송한 부분에다가 고글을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뭐 저는 그냥 뭐 제 맘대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다가 cleat shoes를 넣어놨습니다. CD cleat shoes를 넣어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직 이제 충전이나 이런 것들이 다 끝나면 여기에다가 이제 다 챙겨 넣을 거고요. 제 방이, 예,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여기 뭐 헬멧 줄줄이 막 이렇게 뭐 자켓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냥 아주 산발적으로 그냥 난리가 나 있습니다. 내일 요 가방을 한번 쓸까도 생각했는데 얘는 내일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장거리 여행을 가는 게 아니니까 얘는 없어도 될 것 같고, 여기도 보시면은 뭐 방 구경, 예, 방 구경 한번 이제 시켜드리는 거죠. 뭐 얼마나 쓰레기들이 많은가. 여기 뭐 또 장갑, 뭐 안장, 뭐 각종 안장, 헬멧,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때 행안부에서 받은 위촉장, 네, 짜잔, 위촉장, 귀하를 자전거 열라블라블라블라 위촉합니다. 네, 행정안전부 장관, 네, 위촉장 받은, 네, 가문의 영광입니다. 네, 이런 자전거 유튜브를 하다가, 네, 이런 것까지 받는 날이 올 줄은 몰랐죠, 저도. 그리고 요거는 바람막이. 바람막이도 내일 입을지 안 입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쑤셔 넣어 놓았다가, 예, 대충 쑤셔 놨다가 내일 온도와 상황을 보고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들로 인해서 제가 300km를 타는 동안 물론 중간에 보급을 뭐 하겠지만은 이런 것들 덕분에 뭐 이렇게 무사히 라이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블랙박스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이 자전거에 있던 거를 또 제 포커스에다가 또 옮겨 달아야 되겠네요. 네, 책상도 아주 더럽습니다. 이렇게 뭐 쓰레기도 있고요. 여기 뭐 자덕스럽게 여기 sprocket도 하나 <laughs> 있고요. 또 아까 보셨겠지만 여기 이제 새로 산, 예, 갈아야 될 체인도 여기 하나 있습니다. 예, 체인도 갈아야 되는데.
네, 이게 내일 가는 코스입니다. 내일 서울에서 출발을 해서요. 이렇게 해서 양평 지나서 용문 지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주까지 갔다가, 그리고 제천까지 갔다가 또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 원주네요. 원주. 원주 갔다가 여기 제천? 예, 충주? 예, 충주까지 갔다가 또 이렇게 가서 다시 여주 갔다가 다시 양평 쪽으로 올라와서 이제 복귀하게 되는 코스입니다. 시간 제한은 20시간이에요. 20시간. 과연 내일 무사히 완주를 할 수 있을지, 벌벌써부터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미리 타이어에 바람도 좀 이렇게 펌프질을 해서 넣어놓고 준비 세팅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 타는 300km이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 많습니다. 지금 무릎도 제가 지금 여기 무릎이 좀 온전치 않아요. 이렇게 테이핑을 하도 많이 했더니 여기 이런 거 보세요. 이렇게 진물이 나가지고 지금 다 까지고 이렇게 됐는데, 할 수 있는, 건강에 무리가 안 되는 선 안에서 최대한 열심히 가서, 완주를 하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준비 마무리 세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출발을 할 준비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침입니다. 현재 시각은 3시 반, 5시에 출발할 거기 때문에 이제 빨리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가야 되겠네요. 물통하고 아침에 먹을 주스, 그리고 공구통하고 모든 걸 다 넣어놨습니다. 지갑도 여기 넣고, 그리고 빵까지, 차 타고 가면서 먹을 빵까지. 이제 준비가 다 끝났고 이제 가방 닫고, 자전거도 이제 차에 실어서 이제 가야죠. 네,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되지만 어떻게 되겠죠. 출발 포인트가 구리이기 때문에, 구리까지 가야 됩니다. 자, 자전거도 올렸고 이제 구리로 이제 출발합시다. 구리로.